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고 반갑고 그렇습니다. 저는 축사의 말씀은 우리 총회가 109년 됐습니다. 총회장을 10년을 넘게 했고, 그렇게 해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시간에 축하의 말씀을 하고 싶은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서로 새 계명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말씀이 있어요. 서로 사랑하라.
네.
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.
아멘.
이 계명에 우리가 과연 실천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? 아까 우리 총회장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신약에는 예수님께서 말씀을 완성하기 위해서 왔어요. 사랑은 완성입니다. 그러면 여러분이나 저가 이 총회를 위해서 서로 사랑해야 되고 볼 거 안 볼 거 반다 해도 그거 이간질 하지 말고 이제는 정말 총회를 위해서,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, 복음을 위해서, 영혼 살리는 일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면서 말씀을 지킬 수 있는, 우리가 요한계시록 1장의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합니다.
아멘.
그러면 이 말씀에 우리는 순종하고 따라가야 되지 않습니까?
네.
저는 그렇습니다. 나이도 이제 먹을 만큼 먹었지만은 이 총회가 이렇게 굳건하게 이렇게 서가는데 참 희생의 기도도 있었겠지만 우리 강영주 목사님께서요, 대표 총회장님께서 참 어떤 때는 안타까울 때가 많아요. 이리저리 막 뛰어다니면서 일할 때 보면은 그래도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니까 잘 감당하고 나가는 것을 보면서 뒤에서 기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길 그러잖아요. 화목하라.
네.
우리 총회가 서로서로 화목하는 이런 총회가 되길, 또 총대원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사를 발원합니다.
아멘.